자, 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살펴보면서 공부하기 위해서 종목 가지고 왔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 함께 공부하시니까 수익 잘 나서 재미있으시죠? 자, 오늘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들이 또 좋은 흐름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오전에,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 오전에 시황이었죠. 오전 시황 해외 증시와 국내 증시, 그리고 증시 일정과 이달의 매매 포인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의 가장 큰 이슈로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반도체 관련 섹터의 수급들이 살아있고, 최근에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이렇게 고점을 딱 찍어주고 나서 하락을 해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이 있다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지표들도 필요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뭐예요? 돈이에요, 돈. 즉 돈은 뭐예요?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이 어느 자리에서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세력들의 평단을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고, 이 세력들의 평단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권 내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 수익이 난다. 오픈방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맞죠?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수익을 낼 수밖에 없었던 한국내화, 여러분 어때요? 한국내화는 여러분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렸고, 이 저점을 어떻게 잡아내느냐고요. 단타로 한번 수익 냈고 오픈방에서 계속 매매 진행. 저 오픈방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자, 오픈방 보시면, 자, 이거 지금 오픈방이에요. 그죠? 자, 오늘요 난리도 아니었어요. 자, 보시면 오늘 제가 오전에 오늘 대응할 종목들을 올려드렸죠. 어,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 여덟 시 사십 분경에 여러분들께 오늘 대응할 종목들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영상으로 찍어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우 고마워요. 영상 또 기다리겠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에스이 이제 장 시작 딱 되자마자 지에스이부터 난리가 나기 시작했죠. 그죠? 가자! 어? 수익 계속 다 냈습니다. 자, 보시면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윗꼬리 주고 좀 빠졌는데요. 우리 언제 들어갔어요? 오늘만 몇 프로 상승이에요? 오늘만 십삼 퍼센트 상승. 자, 한국내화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상승. 그죠? 이십오 퍼센트 상승. 나노브릭, 우리 지금 매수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넘겼었습니다. 나노브릭은 정확하게 저점 여기서 잡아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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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수익 내고 있고요. 엠디에스테크, 제가 이거 뭐라 그래서 어제 영상에도 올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아 뭐 이렇게 뭐 자랑만 하는 게 아니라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요 여러분, 제가 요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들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뭐예요?
A라고 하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A라고 종목 하나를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다, 안 중요? 물론 수익이 나면 좋겠죠. 근데 이것보다는 뭐예요? 왜? 왜 이 종목을 매수를 했고, 왜 목표가를 이 위로 잡았으며, 왜 상승할 때가 아니라 상승할 때가 아니라 하락을 하고 있을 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그리고 카페, 네이버 카페예요. 그리고 블로그, 이쪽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제공해드리고 글로도 제공해드리고 오픈방에서는 실제 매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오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오늘 좋은 종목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 종목 지금 하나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 채널에 보시면, 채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채널에 딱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계속 여러분들 공부한 종목들 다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실 분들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죠. 정보력 한 가지만 가지고서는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 오케이. 그러면 기술적 분석이 병행이 되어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 한 주서부터 연습하세요. 한 주. 아시겠죠? 처음서부터 백만 원, 오백만 원 할 게 아닙니다. 한 주 또는 두 주 가지고 연습부터 하시는 거예요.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딱 이렇게 보시면 세토피아 우리 몇 프로 수익 냈어요? 탈출의 기회, 위에서 물린 사람들과 신규 진입 타이밍 얼마든지 나온다라고 했어요. 성우하이텍, 체시스, 화신 얼마나 멋지게 잡아냈습니까? 덕양산업 기가 막혔죠. 디젠스, 디저스 <laughs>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우리 계속 수익 내죠. 이때 들어가가지고 요때 요때 들어가갖고 계속 수익 냈잖아요. 거기에다가 또 다른 종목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화신도 쭉 빠졌을 때 우리 여기서 이렇게 얘가 한번 이렇게 빠졌었죠. 이렇게 여기서 잡아가지고 바로 다음날 바로 또 수익 내고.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픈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 오픈방이라고 참여만 하시면은요, 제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보너스 종목도 드리고요. 이렇게 디젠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대응 전략 이렇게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픈방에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돼요. 이 방이잖아요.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공부하는 종목 영상으로 보시고 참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목을 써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오픈방 아니면 오픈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없어요. 아시겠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자, 체시스 천칠십 이거 이제 진짜 이거 기가 막혔죠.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하시면 돼요. 자, 여, 이 방이에요, 여러분. 이 방이 공부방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리딩방이 아닙니다, 여러분. 리딩하는 곳 아니에요. 뭐예요? 학습방이에요. 학습방. 공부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비나 이런 게 없어요. 이 오픈방에서는 공부만 한단 말이에요. 공부.
매매, 실전 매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좌도 얼마든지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아시겠죠? 한 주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한 주, 두 주. 처음서부터 백만 원, 오백만 원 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해서 낮에는 뭐예요? 주식으로 수익 내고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아우, 막 양쌍 그냥 쌍피를 다 잡아야 돼. 나, 어, 나는 코인 안 하는데 아예 안 하시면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주식만 하셔도 됩니다. 아, 나는 주식 안 하는데 아예 주식 하지 마세요. 어, 코인만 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자, 해서 먼저 말씀 한번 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팔구사 팔이사영입니다. 이팔구사 팔이사영 번으로 오픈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픈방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이 방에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오픈방 있죠? 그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요 방이에요. 요 방. 요 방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 되세요. 오케이. 자, 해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오늘도 아까 종목 하나 새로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다 준비하시잖아요. 네네네네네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 방으로 오실 분들은 어떻게 한다? 공일공 이팔구사 팔이사영 번으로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지금서부터 파악을 해가지고 우리가 매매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덕산 하이메탈이 되겠습니다. 자, 덕산 하이메탈인데 반도체 부품 관련주죠. 반도체 부품 관련주고 최근에 반도체 수급이 살아나면서 우리 시장에 긍정적인 어떤 신호를 좀 주고 있습니다. 외인들의 수급도 살아나고 있고요. 환율도 안정권. 자, 환율이 높고 낮고도 중요해요. 환율이 높다 낮다 이것도 중요한데 이미 환율은 예전에 비해서 우리 천이백 원대, 천이백이십 원, 천이백오십 원에 비하면 높은 수준이죠. 그런데 어떠한 포인트가 있냐면 환율이 쭉 오르죠, 여러분. 오르고 있을 때에는 외인들이 환차 이익 때문에 부담을 느껴서 매수세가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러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횡보를 타줘야 됩니다. 내려가지도 않을 거라고 하면 올라가지도 말아야 돼요. 횡보를 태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외인들이 다시금 들어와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밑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의 환율 상태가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 관련 지금 로봇 관련주들도 많이 눌려 있는데 제가 티로보틱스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아마 수익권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종목을 좀 들어가기에는 너무 괴리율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반도체 부품 관련주 바로 덕산 하이메탈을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이미 상승이 나왔던 자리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하단 부분에 오십이 주 최고점 찍었죠? 오십이 주 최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을 하던 추세를 돌려세우는 변곡점이 발생을 했어요. 변곡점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네올매매짜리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고, 네올매매짜리에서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찼을 때 매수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수익권, 수익권으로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었죠. 자, 그런데 요 자리를 보세요. 지금 현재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어요. 요 라인까지 현재 지지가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요 타이밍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눌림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인데 우리는 한 템포 늦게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수급 상황으로 보았을 때에도 충분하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따라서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매수 금지예요. 올라가면 올라가가지고 매수 뭐 뭐 어, 이렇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매수 안 하면 그만이에요. 종목은 세고 셌습니다. 자, 오늘 오픈방에서 수익 내신 분들 지금 오픈방에서 대응 전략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덕산하이메탈 우리가 일봉도 마찬가지지만 주봉 보세요. 주봉에서 돌파 시도하고 있죠. 주봉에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월봉에서 월봉에서 삼일선을 돌파하려고 이렇게, 자, 삼일선이 돌파 나온 데를 보세요. 이렇게 돌파, 여기 돌파, 여기 돌파, 여기 돌파. 돌파가 나오게 되면 큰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돌파가 나오게 되면 큰 상승으로 이어져요. 돌파가 나오게 되면 큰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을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다. 충분하게 조정의 시간을 받았고 다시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일봉상에서 우리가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날아오고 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분명하게 대응 전략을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덕산하이메탈이 되겠다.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요. 잘 들으세요. 자, 이 종목 뭐 많은 분들이 안 찾아봐도 괜찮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뀌어요. 이 박사입니다. 이팔구사에 이전 거 팔구사세요. 빨리 사요. 이전 거 팔구사시기 바랍니다. 빨리 사요. 이 번호로 문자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그 제가 조금 전에 오픈방 보여드렸는데 그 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어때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일정 인원만 받을 겁니다. 일정 인원만. 너무 인원이 많으면 질문들도 많고 막, 예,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가요? <laughs> 그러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리딩방이 아니에요, 여러분. 공부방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뭐로? 낮에는 주식으로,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을 매일 내고 있지요. 자, 오늘도 <laughs> 여러분들 오전에 수익 많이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러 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필살기 매매기법 한 가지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